별로 happy하지 않으신 것 같아요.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옆에 계시는 아내들 또 어머니들에게 Happy Mother's Day하고 인사 나눠드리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보고자 준비한 짤막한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뉴스에 나왔던 영상 짧은 컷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아이가 선물로 건네준 곰 인형을 받아든 이 여성. 곰 인형에서 나는 심장 박동 소리를 듣더니 하염없이 눈물을 흘립니다. 3년 전 숨진 어린 아들의 심장 소리였기 때문입니다. 만성 심장 질환을 앓아온 4살배기 소년에 이식된 아들의 심장 박동을 녹음한 것입니다. 지난 2013년 생후 7개월 된 아들이 불의의 사고로 숨을 거두자 아들의 심장을 곧바로 18개월 된 여자아이에게 기증했고 다른 어린이 2명에게도 아들의 장기를 기증했습니다.
The only thing I could think of is, I can't save my own son. Why not save somebody else's? Why not save somebody else's child?
두 가족은 그동안 서로 연락을 해왔지만 얼굴을 마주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It's hard to describe that she would be so selfless to be able to think of another family while she's going through her grief.
슬픔 속에서도 숨진 아들의 장기를 기증한 어머니와 새 생명을 얻은 아이 가족의 감동적인 만남이 장기 기증을 기다리는 12만 미국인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YTN 박희천입니다.
예, 한 아이가 짧은 삶을 마감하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아이의 엄마가 얼마나 가슴이 아팠을까요? 그러나 그 아이의 장기를 기증하게 되었고 여전히 살아 움직이는 그 심장 소리를 듣고는 3년이 지났지만 엄마는 자신의 아이를 떠올리고 또 흐느껴 우는 모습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참 엄마는 다른 것 같아요. 엄마의 모습, 엄마의 그 사랑 참 달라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 말씀에서도 특별한 엄마의 사랑이, 엄마의 그 간절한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고 다니실 때에 어느 때에는 공개적으로 사람들을 모아서 말씀 전하시기도 하셨지만 어느 때에는 예수님 본인이나 제자들이 너무 지쳐있기 때문에 조용히 그냥 오늘은 쉬었다 가자, 조용히 이렇게 숙박하실 때도 있으셨습니다.
그러나 주위 사람들, 예수님께서 이 근처에 오셨다는 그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집집마다 찾아다니는 거죠. 예수님을 만나려고. 그렇게 사람들은 예수님께로 나오고 한 여인도 예수님께 찾아와서 간절히 간절히 그녀가 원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여인에 대해서 성경이 설명하기를 그리스 사람이래요. Jewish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 사람이고 또한 그녀의 딸이 더러운 귀신 들렸다고 하는 성경의 표현을 보건대 아주 흉측한 모습으로 정상적인 삶을 살지 못하는 일종의 간질과 같은 그러한 질병에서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이 어머니가 자기 딸을 데려올 수도 없는 그 상황 속에서 자신만이라도 찾아가서 예수님께 간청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제 딸을 고쳐주세요. 웬일인지 예수님께서 야속하게도 이 여인의 이야기를 들은 척 만척하세요. 보다 못해 제자들이 예수님, 저 여자 좀 보내세요 말할 정도예요. 계속해서 여자가 예수님을 붙잡고 부르짖고 애원하고 매달립니다. 예수님께서 한술 더 뜨세요. 나는 유대인들 고치라고 보냈지 이방인들을 위해서 온 거 아니야. 예수님답지 않은 매정한 말을 하세요. 다른 본문을 보면. 그런데도 이 여인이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 엄마가 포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같으면 포기하겠습니까? 내 딸을, 내 아들을 고칠 수 있는 유일한 기회인데 포기하겠습니까? 괜찮습니다. 예, 제가 개 같은 여자입니다. 근데 개들도 주인이 먹다 남은 거 주지 않습니까? 저에게 그런 은혜 베풀어 주세요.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주변 사람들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본다면 그 지역 지중해권의 문화와 우리 한국인의 문화 혹은 아시아의 문화가 굉장히 유사한 점이 있어요. 왜냐하면 shame, 수치를 죽음보다도 싫어하는 문화가 굉장히 공통점이 있습니다. 서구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할 부분이에요. 서구에서는 실리죠. 내가 얼마를 얻느냐, 얼마를 빼앗기느냐의 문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한다면 우리 아시아는 수치입니다. 내가 수치를 당하느니 수치를 당치 않으려고 우리가 많은 결정들을 내립니다. 그게 이 지중해의 문화와 이 성경에 기록되던 그 당시의 문화와 너무나도 흡사해요. 그것을 알고 있던 사람들에게 이 여인의 이 고백은 아마 놀라움이었을 겁니다. 아마 모든 사람들이 이 순간에 소리를 내지 못하고 정지해서 이 여인을 바라봤겠죠. 그제서야 예수님께서 네 딸이 나음을 입었도다. 그 여인을 보내주십니다.
이 이야기 바로 앞에 보면요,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람을 더럽게 만드는 것은 사람이 먹는 것이 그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 속에서 나오는 생각들이 음란한 생각, 욕심의 생각, 미움의 생각, 시기의 생각, 교만한 생각, 이런 생각들이 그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와요. 그리고 곧바로 이어지는 상황이 바로 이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무슨 말인가 아니에요. 유대인들에게 이방인 여인은 더러운 존재였어요. 우리가 참 불편하지만 그들이 등급을 나눌 때에 유대인 남자가 자신들 문화 속에서, 유대인의 문화 속에서 유대인 남자가 가장 깨끗하고 가장 선한 존재라고 한다면 그 다음엔 유대인 여자예요. 그리고 이방인들은 짐승과 같은 등급이었습니다. 특별히 귀신 들린 딸을 가지고 있는 엄마라고 한다면 유대인들이 볼 때 가까이 하고 싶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좀 전에 낮에 제자들에게, 모인 사람들에게 깨끗함과 부정함에 대해서 이야기하셨듯이 지금 그 상황이 실제로 닥치게 되었습니다. 유대인 사람들이 더럽다 여겼던 귀신 들린 딸을 가지고 있는 이방인 여인이 찾아왔을 때 그들의 마음속에는 하나같이 거리끼는 마음이 있었을 겁니다. 왜 저 여자 여기 왔지? 왜 여기 와가지고 이 좋은 분위기 망치지? 예수님께 저 여자 보내주세요라는 말도 빨리 고쳐서 보내주세요가 아니에요. 우리가 가라고 하면 안 가니까 예수님께서 가라고 말씀하세요라는 뜻이죠. 그 여자를 향한 예수님께서 나는 개를 위해서 음식을 주지 않는다라는 그런 의미의 말씀을 하셨을 때에 사람들은 그래 맞아 하면서도 야, 예수님이 또 저렇게 말씀하시네 생각하셨을 거예요. 그러나 그들이 놀라게 한 순간은 그 엄마의 입에서 나왔던 그 소리입니다. 개들도 주인의 밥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지 않습니까? 저에게 그 부스러기 은혜라도 주십시오. 사람들이 말을 잃습니다. 예수님은 직접 말을 하시진 않으셨지만 그 상황을 통해서 깨끗한 것이 무엇인지, 고귀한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의 신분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서 나오는, 그 딸을 사랑하는 엄마의 마음에서 나오는 그 고귀한 사랑을 지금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참 신기해요. 이 본문은. 그 어디에도 이 어머니가 예수님을 향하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고백하는 게 없어요. 내가 이제부터는 유대인처럼 살겠습니다 고백하는 게 없어요. 이방인 엄마가 자기 딸을 위해서 예수님께 간절히 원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그것만으로도 이 엄마의 간절한 마음에 응답하십니다. 신분이나 심지어 종교를 넘어서 어머니의 그 간절한 사랑에 반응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어머니의 사랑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사랑이라는 것이겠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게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통로겠죠. 우리가 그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예수님을 알 수 있도록 특별하게 주신 은혜가 말씀이라고 한다면, 이 세상의 가운데, 하나님의 이 창조하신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알 수 있게 하신 것들이 있다. 흔히 우리는 위대한, 너무 멋있는 자연 광경을 보면서 야, 이것을 만드신 분 하나님이시지 않겠어? 라는 우리가 그 자연을 보는 감동을 통해서 이걸 만드신 분이 계시겠구나라고 이해하는 그런 것들을 자주 이야기하죠. 그것보다 더 확실하고 직접적인 것, 우리 모두가 경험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어머니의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머니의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경험하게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애절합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그렇게 애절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분과 종교와 모든 상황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은 우리를 회복시키시려고 아주 애타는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를 위해서라면 그 어떤 희생도 치르시겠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어머니들 통해서 하나님은 그 사랑을 우리가 경험하게 하고 계십니다. 어머니의 사랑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만 굉장히 성경적인 사랑입니다. 그래서 보면요, 교회 안에 어머니들의 신앙이 더 뜨거운 이유는 그렇듯 하나님의 사랑을 가슴에 품고 있기 때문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봐요. 어머니들은 그 자녀들을 향하여서 아주 간절한 사랑을 경험해 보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하시는데 아마도 우리 남자분보다 어드밴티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여러분들의 어머니를 통해서 받으신 그 사랑, 그 어머니 뒤에 있는 하나님을 보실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더불어서 여러분의 가정의 어머니들, 아내들, 여러분 귀하게 대해주시기 바래요. 아무리 여성의 인권이 회복되었다 할지라도 여전히 여자분들은 소수이고 약자입니다. 여전히 우리 가정에서 우리 아내들이, 우리 어머니들이 더 희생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아내들에게, 여러분의 어머니에게 감사하다고 말씀드리는 오늘이 또한 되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우리 어머니들, 여러분들의 간절한 기도가 그 무엇보다도 힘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종교가 다르고 민족이 달라도 어머니가 주님께 간절히 외쳤을 때에는 주님은 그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실 분들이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이 사랑으로 간절하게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 제목도 있으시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그 성경의 본문 기억하시면서 주님께 간절하게 매어 달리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을 복된 길로 인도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어머니들의 기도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많은 사람들 앞에서 수치를 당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받아내고 견디고 포기하지 않은 채 주님께 매어 달리는 한 어머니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무엇이 이 어머니로 하여금 그렇게 만들었을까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기 때문이겠지요. 또한 그 사랑을 우리가 우리 어머니들 통해서 받았음을 고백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애절하고 간절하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서는 어떠한 희생도 어떠한 수치와 모욕도 견뎌내셨음을 감사함으로 고백합니다. 이제 우리가 그 사랑 실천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우리가 그 사랑으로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가정의 어머니들 하나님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에 우리의 자녀들을 기도로 양육한 것만으로도 잘하였다, 충성된 종아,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여라. 하나님께서 칭찬하시고 상급 베푸실 줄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톨리도 한인교회에 있는 우리 어머니들, 기도의 어머니들 되게 하시고 주님 앞에 그 가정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실 때에 그 기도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